안녕하세요. 인페인터 글로벌의 박성입니다. 도자기 순례를 할 수 있는 지역으로 아이치현, 기후현 쪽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세토야끼와 도코나메 야끼는 일본의 육 대 고가마로 지금까지 생산을 하고 있는 곳이라고 앞부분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일본에서 세토모노라고 하면 도자기를 뜻하는데요. 이 지역명이 일반 명사로 사용할 정도로 어, 유서 깊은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어, 미노야끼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요. 이 미노야끼는 타지미시, 토키시, 가니시시 등에서 생산되는 오리베 야끼류를 말하는데요. 이 오리베 야끼는 일본 다도를 정립했던 센노 리큐가 죽고 나서 그 제자였던 후루타 오리베가 녹색 유약을 사용을 하는데요. 이 녹색 유약을 사용한 것으로 이 지역을 다도의 다구로 발전이 되면서 오리베 야끼라는 이름을 쓰게 됩니다. 그리고 도코나메 야끼는 육 대 고가마이면서 어, 유약과 로쿠로를 사용하지 않는 형태로 큰 항아리를 생산하는 곳이었는데요. 어, 이후에 에도 시대에는 어, 붉은색 차 주전자, 큐슈라고 하는데요. 어, 만들어서 전국적으로 인기를 얻었고, 그리고 마네키 네코라고 하는 복을 부르는 고양이의 모양도 어, 대표적인 상품으로 만들었습니다. 메이지 시대 이후에는 철도와 하수도 공사가 많이 이루어지면서 어, 이 큰 토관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곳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고야시에 있는 노리타케라는 곳을 소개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어, 앞부분에 이제 큐슈 쪽 설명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유럽에서는 이 차이나라는, 차이나가 도자기라는 뜻인데 이 차이나라는 도자기를 너무 좋아했고 동양에서 온 하얀 금이라고 할 정도로 흠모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 도자기를 만들고 싶어서 이 백자 도자기를 만들고 싶어 했는데 다양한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십팔 세기에 이제 독일의 마이센이라는 곳에서 어, 연금술사를 통해서 백자 도자기가 만들어지고, 처음에는 중국 도자기와 일본 도자기를 흉내내면서 만들다가 점차 자체적으로 디자인이 완성되면서 유럽 왕실과 귀족들에게도 인기를 얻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또 영국에서도 본 차이나라는 형태의 도자기가 만들어지는데, 이 본 차이나는 뭐냐면 본 동물의 뼈가루로 도자기를 만드는데 이 삼십 퍼센트의 뼈가루와 고령토를 섞어서 만든, 어, 더 하얗고 견고하고 가벼운 반투명의 도자기가 탄생을 하게 됩니다. 어, 이 본 차이나로 인해서 일, 이 유럽의 도자기가 다시 역수출을 하는 그런 역전의 계기가 되는데요. 이 본 차이나를 일본에서 최초로 성공한 곳이 노리타케라는 곳입니다.
어, 연구와 노력을 통해서 완성된 이 노리타케의 양식기 시리즈가 이십 세기 초에 미국과 유럽에서도 크게 인기가 있었고요. 지금도 이 양식 그릇은 일본의 어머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지금은 이 노리타케가 세라믹 기술을 발전시켜서 전자제품의 부품이나 치과용 세라믹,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는 토토라는 자, 화장실 변기 브랜드, 뭐 이런 다양한 사업으로 도자기 기술을 발전시킨 대기업으로 아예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노리타케의 백 주년 기념으로 조성된 노리타케 숲에 가면요, 박물관과 실제로 이 만드는 모습, 그리고 숍과 레스토랑 등도 있고요. 도자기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하고 있는지에 대한 소개들도, 어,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 코스를 소개해 드리면요. 일단 나고야 공항으로 입국을 하셔서 오와리 세토역에 갈 수 있는, 음, 곳으로 도자기 담이나, 아, 벽을 쌓는 가마카키노 쇼케라고 하는, 어, 도자기 담 오솔길을 걷고요. 그리고 일본 육 대 고가마인 세토야키의 역사를, 어, 볼 수 있는, 어, 세토쿠라 뮤지엄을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일본 도자기라는 의미로 세토모노라는 단어를 쓰던 도자기 지역, 세토 지역은, 어, 도자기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이 중심지에 대한 역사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라믹 파크 미노라는 지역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세계 유수의 도자기 축제라고 할 수 있는 국제 도자기 페스티벌이 삼 년마다 개최되는 곳이 이 기후현에 있는 타지미시이고요. 이 세라믹 파크 미노입니다. 국제 도자기 페스티벌을 비롯해서 도자기 플리마켓도 열리고요. 그리고 기후현의 현대도자 미술관도 있습니다. 다음은 도코나메 야끼인데요. 나고야에서 이제 메이테츠 도코나메 역으로 이동을 해서, 어, 도보로 둘러볼 수 있는 도자기 마을이고요. 일본 고유의 육 대 고가마이자, 아, 한때는 이제 여기에 천 개가 넘는 가마가 있었을 정도로 서민들이 많이 사용하던 차 주전자, 사발 등을 생산하던 곳이고요. 갈색의 이제 투박한 대형 항아리 등으로, 어, 번성했던 도자기 마을입니다. 마지막으로 일본에서 처음으로 본차이나 양식기를 생산한 노리타케의 백 주년 기념시설인 노리타케의 숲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노리타케 도자기를 좋아하시는 어머님들도 계시는데요. 소, 숍에서 판매도 하고 있지만 여기 레스토랑에 가면 노리타케 그릇에 내주는 차와 디저트 뭐 이런 것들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